안녕하세요. 아리랑 차트입니다. 1월 27일 목요일 국선장 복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정말 대단했죠? 300틱의 변폭이 나왔어요. 이런 변폭은 1년 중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변폭인데요. 장 흐름을 살펴보면요. 40여 틱을 올렸다가 저항 맞고 쭉 빠지면서 지지받고 지지받고 또 지지받고 지지를 계속 깨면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300여 틱을 움직이다 보니까 웬만한 저항들 다 깨진 것 같아요. 내일부터 어디에 저항 지지가 나타날지 참 난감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변곡 살펴볼게요. 오늘도 변곡이라고 말하기가 참 뭐한 게, 여기서 매수 방향, 상방, 하방, 하방 여기 다 확실하게, 그리고 쭉 내려오다가 상방, 하방, 상방, 하방, 그리고 쭉 빠지는, 깔끔하죠. 480틱만 보고 봤어도 오늘 거래가 거의 안정적으로 롱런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보면 요 형광 녹색 이런 거는 좀 더 확실하게 내려가는 좀 강한 하락세를 그런 의미하는데요. 어쨌든 오늘 매도도 그렇고요. 주기도 계속 하루 종일 매도 주기 상태 유지하면서 여기서 이제 박스권, 보합권 좀 지루하게 나타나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계속 하방이었습니다. 그러면 저항지지선 볼게요. 갭상을 하면서 여기 보이는 주황색 선 그리고 카키선 여기서 맞고서는 저항을 맞고 쭉 떨어지니까 노란색 이중선, 초록색 이중선, 지나가는 요 중심선, 빨간 선, 형광색 연두선, 그리고 여기 파란 선, 하늘색, 형광연두 쭉 빠지니까 여기 핑크선, 여기 지나가는 중심선, 중심선 이렇게 타고 내려갔죠. 하늘색, 중심선, 이렇게 반동할까? 중심선, 여기에 핑크색, 또 중심선, 핑크색, 중심선 내려오니까 이 초록색 이중선, 카키색, 초록색, 여기 중심선 이렇게 내려오니까 여기서 주황색 이중선, 그리고 여기 지나가는 카키색, 초록색 이중선, 카키색, 초록색 이중선, 빨간 선, 초록색 이중선, 여기 지나가는 검정색, 초록색 얇은 선이요. 여기 지나가는 초록색 얇은 이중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항 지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타점 잡기가 불편한 게 오늘 변폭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화면 하나에 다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나누어서 반으로 쪼개가지고 두 페이지로 확장시켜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1차 매도, 2차 매도, 매수, 매도, 여기는 그대로 버티다가 여기서 매도 다시 한번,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타점 되게 많이 나왔죠. 네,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매수, 매도, 여기도 매수, 매도. 이렇게 진입 타점이 많다는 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내려갔다 좀 이따 올려치고, 내려갔다 좀 이따 올려치고, 이런 식으로 홀딩하기가 힘들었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뒤쪽에 맞춰 잡아볼게요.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캔들 안 보고요. 480tick을 불러서 변곡 잡고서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매수, 매도, 쭉 내려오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래서 위로 살짝 올라갔다 내려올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매수, 매도. 네, 이렇게 타점 잡아보고요. 캔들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120tick에서 여기서 매도 줬죠. 매도 480tick에서 여기 매도, 여기 480tick과 120tick 같이 매도가 나왔어요. 120tick에 들어왔으면 조금 더 빨랐을 것 같고요. 내려갔다가 480tick에서는 여기서 매수, 120tick에서는 여기서 매수, 이렇게 매도, 매도. 120tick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잦은 진입이 있었습니다. 매수를 잡는 것보다 여기서 매도 타점 잡고 들어가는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들어가셨다면은 중간에 처음에 이렇게 시작되는 타점 못 잡았어도 중간중간 다시 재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을 거라 생각하고요. 우선 OMG의 꺾기 기법 자체가 매도로 전환되고 난 다음에 타점 잡는 거잖아요. 매도 타점 잡고서는 계속 내려가니까 매도 타점 잡고서 이렇게 홀딩하는 그런 기법이다 보니까 중간중간 들어가도 되리라 이제 생각을 되고요. 그래서 매도 타점 나오고 쭉 하방 요렇게요. 그리고서는 여기서 매수, 매도, 이게 본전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120tick에서는 약수익, 약손실 그런 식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런 식으로 차트 잘 잡혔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차피 나중에 또 설명하겠지만은 요렇게 빠져나가는데 얘가 이렇게 딱 이렇게 올라섰죠. ACC 64가 이렇게 매도에 있는데 ACC 16이 이렇게 위로 빠졌어요. 그럼 요 구간은 잘 내려가지 못한다. 이렇게 맞을 때는 밑으로 쭉쭉 빠져주는데 이렇게 딱 돌아섰을 때는 또 잘 내려가지 못하는 그런 구간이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PR16이 이렇게 위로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PR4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요 구간들 내려가지 못한다. 요렇게 살아있는데 이렇게 딱 튕겨 올라갔어요. 이렇게 튕겨 올라간 요 구간은 내려가는 게 이제 보합으로 바뀌었다. 잘 내려가지 못한다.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같이 항상 파워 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파워랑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 네, 이렇게 오늘 복귀 해 보았고요. 어제까지 기법 1, 기법 2 했잖아요. 오늘 기법 세 번째 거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는 기법이 같은 거 맞춰 들어가기였잖아요. 같은 거. 예를 들면 요런 자리죠. 요런 거. 요렇게 맞춰 들어가기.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 여기는 들어가도 되는 자리. 이렇게 같은 거 이렇게 맞춰 들어가는 거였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맞춰 들어가기, 이렇게 맞춰 들어가는 거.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는 자리. 이렇게 이게 이제 첫 번째 기법이었고요. 두 번째 기법이 1, 2, 3, 1, 2, 3가 한 방에 들어갔고 파워가 이렇게 잡혀 있으면 요때 들어가서 요때까지 홀딩한다. 여기 딱 한 구간 나온 것 같아요. 요 구간이요. 요렇게. 여기 이제 두 번째 기법이었잖아요. 그쵸? 그럼 오늘 세 번째 기법 1, 2가 달라요. 근데 3가 가는 쪽마다 선택해서 들어간다. 요 구간이 됩니다. 요 구간인데요. 1은 그러니까 ACC 64, 64는 0보다 작고요. ACC 16, ACC 16은 0보다 크죠. 여기요. 요때 3, ACC 4가 위쪽에 올라가면서 파워가 위로 올라오면 매수, 아래쪽으로 가면서 파워가 매도로 가면은 매도. 파워랑 요거 두 개만 보면서, 요 두 개만 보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도 1은 아래에 있는데 2가 위에 있고 3가 위로 돌았으니까 매수, 여기 파워가 같이 매수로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얘랑 얘랑 짝져서 매수. 그럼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안 그런 구간도 있어? 예, 있어요. 간혹 가다 보시면은 그런 구간들이 있어요. 오히려 그런 구간들이 좀 특이한데 이렇게 짝짝이 안 맞으면서 이렇게 색깔이 요거에 맞춰서 뜨지 않는 구간들이 간혹가다 나타납니다. 그런 구간에는 진입하지 마라, 관망하라, 이제 그런 말씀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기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복귀 기법 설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 2가 각각 다를 때 3 요거에 따라서 진입한다. ACC 4와 파워를 보고서는 들어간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제일 작게 먹는 구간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중간 정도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기법 세 번째 걸 말씀드렸고요. 요거를 가지고 OMG의 핵심 기법인 꺾기가 나오는데요.
요거는 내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걸로 OMG의 세 번째 기법 설명드리면서 오늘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